안녕하십니까 차무식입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떨어지고 있나요? 아니면 주식으로 수익 좀 보고 계신가요? 만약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떨어지고 주식으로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이라면 하락장에서도 확실하게 급등할 종목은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주 한 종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문자 드렸던 분들에게 드렸던 대표 종목입니다. 포스코 퓨처 M, 에코 프로 BM, 에코 프로. 이렇게 대표 종목 드렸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세 종목 드린 분들 진짜 집한 채씩 사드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이랑 했던 약속 절대로 잊지 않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만큼 제가 수익으로 보답해 드리는 겁니다. 근데, 어제 오늘 같은 경우는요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BM도 약간의 조정이 보였는데 제가 이 목표가 제시해 드리면서 뭐라고 말씀을 드린지 아시죠 제 말대로 조정이 있을 거라고 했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재료는 충분히 있으니까 자 근데 여러분 이거는 먼저 시작하기 앞서 언급을 안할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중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더 축하드립니다 무료 문자라고 해서 제가 이상한 종목 드리는 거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에코프로 BM 이거 제가 무조건 다른 거싹다 팔아서 몰빵하라고 말씀드렸던 2차 전지 대장주 에코프로비. 이거 제가 2년 전부터 그렇게 사라고 말씀드렸고 이때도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리고 늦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때는 무조건 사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제가 증권가 찌라시 내용 말씀드리면서 아직 저평가고 호재 덩어리 남았다. 이거 지금 안 사시면 나중에 후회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보시면 수익 보이시죠? 저는요. 수익으로는 거짓말 안칩니다. 에코 프로 BM, 어제, 오늘, 조정이 약간 있었는데, 제가 단기간으로 에코 프로 BM 드렸나요? 이거, 자식들 대학 등록금 이상으로 만들어드리고, 부모님이 계신다면 부모님한테 제대로 효도하게 해드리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드렸잖아요. 잠깐의 이 조정이라고, 저는 분명히 목표가 제시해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도, 제 플랜 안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만큼, 수익 못 보셨다는 거죠 다음으로 이 하이드로 리튜봐요 300%나 올랐는데 어제 존 빠지는 모습이 보였죠 하지만 저한테 연락을 빠르게 주셨다면 이미 이 수익률은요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요 어떻게 가져가셔야 수익 보실 수 있는지 아셔야 하는데 자 이분 같은 경우는요 계속 저못 믿겠다고 하시다가 속는 셈 치고 그냥 난 좀만 수익 내 보고 싶어 해서 바로 보여드린 게 이분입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분 친구예요. 네, 이분은요, 진짜 수익 좀 제대로 보고 싶다고 하셔서 금요일 날 살짝 제가 맛좀 보게 해드렸죠. 이렇게 수익 날수 있는 종목 누가 줘요? 그 종목을 바로 제가 알려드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제 제가 문자 보내드린 분들 다시 봐봐요. 제가 살짝 주춤한다는 거 예상했나요? 안 했나요? 했잖아요. 확실하게 맞췄죠? 여러분들이 2022년 주식으로 돈 벌기가 힘드셨다면 2023년에 저를 만나셔서 확실한 정보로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진짜 처음 들어보시는 종목도 드리는데 어떤 거냐면요 지금 대부분 잘 모르고 있는 이 종목 삼천리라는 종목 아시나요? 들어보거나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요 이거 이렇게 올라갈 거 알고 계셨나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제가 추천드린 딱이 시점에서 500%가 넘게 올랐어요. 근데 이거 제가 종목 드렸을 때 저희 주주분들 뭐라고 하셨습니까? 왜 이런 걸 주냐 부시가 다른 거 없어? 라고 하셨죠. 하지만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미 500%가 넘는 수익률을 얻어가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서 확실하게요. 돈을 벌 준비가 되신 분들과 아닌 분들이 차이가 납니다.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끝까지 저를 믿고 하셔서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던 거고 제가 보내드렸는데도 나 이거 모르겠는데 안 할래 하시면서 매수 안 하신 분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만 주신다면 뒤늦게 저를 알게 되신 분들에게도 이런 수익률 충분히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또 있어요 이수화학도 보세요 330% 제가 수익 안겨드렸죠 저는요 여러분들이 진짜 꿈같이 생각하시는 100%도 아닌 200% 이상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드리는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이 수익 보시고 저한테 연락하시면서 무시가 기분 좋다. 무시가 진짜 고맙다. 덕분에 이사했다. 이런 말 들으면 저는 그렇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도 잡아보지 못한 수익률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문자 절대로 삭제하시면 안 되고 그대로 하셔야 됩니다. 자또 이게 대박입니다. 금형! 보시면 깜짝 놀라시죠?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연락만 빠르게 주셨다면 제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급등하는 종목을 추려서 목표가 제시해드리고 이만큼의 수익을 안겨드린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근데 저를 믿어주시는 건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저를? 아니, 이 수익률을 믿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확실한 수익을 보고 계시니까요. 자, 아까 보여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나이도 엄청나게 다양하게 있으시죠? 수익에는요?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저를 얼만큼 믿고 따라와 주시냐, 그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저보다요. 수익을 더낼수 있다는 시청자분들은 당장 제 영상을 종료하셔도 좋은데 한 가지 말씀드릴 건요. 갈지 말지 고민이 될 때는요. 가끔은 가는 게 정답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수익을 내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왜냐면 한 번만 말씀드릴 거거든요. 자, 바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2023년 구독자분들, 그리고 처음 시청해주시는데, 진짜로 나는 수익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3개월 동안요, 50만원으로 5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할 건데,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요, 숫자 7이라고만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종목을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어떤 종목을 보내드릴 거냐면, 지금 화면 보시면 제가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가지 세력 매집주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제일 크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요. 추려서 한 개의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 세력들과 함께 가장 저점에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고, 이거 제가 종목명이랑 언제, 얼마에 들어가셔야 하는지 문자로 말씀드릴 건데, 저를 믿고 이 종목을 사신 분들, 2023년, 가장 빠르게 1,000%, 올라갈 이 종목으로 50만원 투자하시면은 5천만원 벌고 시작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믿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투자는요. 본인의 선택이 중요한 거니까. 근데 제가 드린 종목으로 누군가는 이 수익을 계속해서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요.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으로 늘려가면 여러분들 3개월 동안 5억은요. 아주 쉽게 벌어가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끝난 뒤에는요, 진짜 확실하게 튀어 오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거고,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세력 매집주 다 이렇게 시작했고, 저는 이제 차트 이런 모양만 봐도 압니다. 아, 이거 최소 몇 퍼센트는 먹을 수 있겠다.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해서 드려가지고, 폭발적인 수익 보신 대표적인 종목 말씀드리면, 먼저, 이 삼천리 이거 진짜 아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제가 이거 보내드려서 아주 쏠쏠하게 재미 보셨죠? 거기다 지금 이거 하이드로 리튬 보세요. 제 말만 믿으시면요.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다니까요. 투기를 하지 마시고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이 투자를 하시게 도와드리는 거는 바로 저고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제가 직접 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100% 이상 수익 보는 게 거짓말 같다고 하셔서 제가 단기적으로 그냥 보여드렸더니 다들 이렇게 착하시게 수익 인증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은요 무조건 수익 보는 종목이고 제가 세력 매집주는 진짜 기가 막히게 골라내게 여러분들이 수익 보시는데 전혀 막힘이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문자를 드렸던 분들이 오해. 하실까봐 물어보는데 에코프로 BM이나 에코 프로. 종목을 가지고 계신다면요 저는 이거 팔고 세력매집주에 몰빵해라 이런 사기꾼 같은 말안 합니다 이두 종목을 가지고 계신다면요 끝까지 가져가세요 하지만 이 종목 하나로만 끝내실 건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저는요 아무나 도와드리지 않습니다 이거 확실하게 아셔야 돼요 진짜로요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에게만 도와드리려고 하고 만약에 진짜로 아얘좀 이상한데? 못 믿겠다 하시면 그냥 안 보내셔도 됩니다 강요 아니고요 다른 유튜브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투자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진짜로 난 이번 연도 꼭 수익을 봐야겠다 곧 죽어도 난 진짜로 수익 좀 보고 싶다 이렇게 간절하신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 매집주로 확실하게 수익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6419-0811로 숫자 그냥 7 이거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종목 보내 드릴 테니까 3개월 동안 제가 먼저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년도 제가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으로 농사 끝내는 거 보여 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문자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제가 일일이 확인해서 한분한분 한분 최대한 빠르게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